Chapter 4의 2번은 하루 일과 후 근무일지잖아요. 근무일지를 작성하면 그게 효과가 되게 좋다고 얘기하는 거야. 이게 글의 주제다. 자, 해보죠. Harvard Business School Professor Francesca Zeno. 자, 하버드 경영대학의 이 교수와 her colleagues, 그녀의 동료들은 asked, 요청했다. 그 뭐야, 노동자들에게 to spend 뭐하도록, 보내도록. 이렇게 이게 목적보어지. 몇 분을? 15분을. 15분을 쓰도록 뭐했다? 요청했다. At the end of their workdays. 그들의 이게 뭐지? 하루 일과지. 그들의 일과의 끝에란 뜻이야. Workday. 그들의 일과의 끝에 15분을 쓰도록 요청했다. 자, 뭐 하면서? 뭐 하는데? Writing about what went well that day. 자, writing 쓰면서, 쓰는데, 이렇게 하면 쓰는데 about what went well. 무엇이 잘 됐는지에 대하여 that day 하면 그날이지. 여기서 ask가 이거 오형식이지. ask 목적어 to부정사. 요청하다 누구에게 뭐 하도록 이렇게. 또 얘들이 요청했다 노동자들에게 쓰도록이야. 15분을 그들의 일과의 끝에 쓰면서 또는 쓰는데 about what went well. 무엇이 went well이 잘 되었는지에 대하여 그날. 자, 그리고 and they found that 그들은 발견했다. 자, 뭐라는 것을 발견했다? The journaling employees. 자, 일지 작성하는 이란 뜻이야. 자, 직원들이 had 22.8% higher performance. 즉 22.8%더 높은 성과를 했다는 걸, 가졌다는 것을 발견했다. 누구보다? 이게 사람들이야. 사람들보다. 어떤 사람? Who didn't ponder on their workday. 그들의 일과에 대하여 이게 생각하다, 깊이 생각하다라는 뜻이야. 그들의 일과에 대하여 깊이 생각하지 않은 그러한 사람들보다. 자, 됐지? 자, 여기까지 중에 여기는 왜 빨갛게 해놨냐면 spend 시간 ing거든 이거. Spend가 나오면 항상 ing가 나올 걸 생각하면서 해야 돼. 이게 뭐뭐 하는 데라는 뜻이야. 여기 시험에 ing. 그 다음에 what은 여기서 의문사거든 이게. What. 틀리게 낼 때는 아마 that으로 낼 거야 여기도. 자, 그 다음 as former Tech Insider reporter Drake Bear points out. 자, 이전 전 Tech Insider 기자인 드레이크 베어가 point out 지적한 것처럼. 자, 이때는 as는 뭐예요? 처럼.
Reflecting on the day's success. 자, 성찰하는 것은 reflect on이 성찰하다고 이거 주어야, 동명사. The day's success. 그날의 성공을 성찰하는 것은 can help. 도와줄 수 있다. 뭘 도와줘? You incorporate those lessons. 네가 그러한 교훈들을 통합하는 걸 도와줄 수 있다. Into the next day. 어디야? 다음 날에. 다음 날로 그 교훈들을 갖다가 통합하는 걸 도와줄 수 있다. 자, 이거 내용상 다 중요한 거지. 여기 빈칸, 여기도 빈칸. 자, you introduce a stimulus. 자, 너는 어떤 자극을 뭐한다? 도입한다. 자극을. stimulus가 우리말로 그 자극이란 뜻이야. 자극을 도입하고 gather the data. 그 데이터를 뭐한다? 모은다. Of your experience. 너의 경험의 데이터를 모으고 and then 마지막이지. improve from there. 거기로부터 뭐한다? 개선한다. 라고 그는 쓴다. He writes. 자, it's worth noting that. that 이하를 주목하는 것은 가치가 있다. Be worth ing가 뭐뭐할 가치가 있다. 즉, that 이하를 주목할 가치가 있다. 자, ing 문법 기억해야 돼. 자, 뭘 주목할 가치가 있어? Study participant. 연구의 참가자들이 didn't simply think. 단순히 생각하지 않았다는 걸 about what went well. 무엇이 잘 되었는지에 대하여 but 이렇게. 자, 그럼 여기까지 딱 보면 not A but B야. A가 아니라 B. 그럼 이렇게 되겠지? 연구의 참여자들이 그저 무엇이 잘 되었는지에 대하여 생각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B다. Wrote their responses down. 그들의 응답을 뭐했다? 적었다지. 그치? 그게 아니라 그들의 대답을 이렇게 쓴 거야. Write down, wrote down. 자, 가주어. It's very easy. 아주 쉽다. To deceive yourself. 자신을 deceive가 속이다야. 속이는 것은 만약 you are just thinking about it. 네가 단지 생각만 한다면 about it. 그것에 대하여 라고 진호 explains. 진호는 설명한다. 자, 여기서 이제 deceive가 속이다고 여기 재귀대명사인데 아마 틀리긴 할 때 you를 낼 거야. 주어랑 목적어가 동일하면 목적어를 재귀대명사 써야지, 그지? 이런 내용을 깊이 있게 모르면 외우라겠잖아, 여기를. 자, but when you write things down on paper. 근데 네가 write things down on paper. 그러한 상황들을, 그러한 것들을 종이에 적을 때 it's easier to identify what's helpful. It's easier. 더 쉽다. 얘도 가주어고 이거 진주어. 확인하는 것이. 이게 확인하다야. What's helpful. 무엇이 도움이 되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더 쉽다. 이렇게 되지. 얘도 의문사야. 틀린 일 땐 당연히 뭐로 내겠어? That으로 내야지. 자, 됐지? 핵심 문장들 반드시 파악하고, 자, 그 다음에 뭐? 어법 꼭 기억하고. 자, 됐지? 자, 여기까지.